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일곱 시 십이 분 됐습니다. 자, 민주당 지도부, 뭐 이재명을 포함해서 민주당 지도부의 입에서 나오는 발언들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하나같이 이제 금요일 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가 있는데 자신들 뜻과 다르면은 불복하겠다, 받아들이지 않겠다, 이런 얘기들을 노골적으로 하고 있어요. 자, 오늘 그 이재명이가 바로 또 그런 발언을 해서 지금 파장이 큽니다. 헌재 결정에 대해서 승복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윤석열이 해야지 내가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실상 자기는 자기 그 뜻과 다르면은 승복하지 않겠다. 자, 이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재명이가 며칠 전에 한 발언하고도 다르고 또 온, 어, 오늘 아침에 한 발언하고도 다릅니다. 이게. 그러니까 시시각각 이제 헌재에서 화요일 날 에, 뭡니까 선고 기일을 금요일로 잡는 바람에 한 나흘간의 기간이 있죠. 그래서 이, 이 기간 동안에 보안이 백 퍼센트 유지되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지금 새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민주당은 뭡니까? 에, 이 정계선, 정계선의 남편이 또 민주당과 가깝고, 그다음에 이미선의 또 여동생이 역시 또, 어, 좌파, 어, 민주당과 가깝습니다. 그래서 다 새 나가게 돼 있어요. 뭐, 예, 문형배도 마찬가지고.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그리고 이제 이들이 뭐, 요 헌법재판관 여덟 명만 이렇게 모여서 일하는 게 아니라 이들이 이제 작업을 시키지 않겠습니까? 헌재 재판관들에게, 연구관들에게 작업을 시키고, 또 이제 연구관은 연구관과 관련된 또 다른 또 헌재 직원들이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제 금요일까지도 앞으로 며칠이 남았는데, 어, 보안이 백 퍼센트 된다. 이건 불가능하고 조금 조금씩 새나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자, 그런 것들이 그 정보, 어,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나오는 민주당의 지도부의 그, 어, 이 속한 자들의 발언이다. 이재명의 발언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재명은 불과 얼마 전에 채널에이 하는 그 유튜브에 나가서 어, 헌재 결정은 당연히 승복해야 된다 이랬고, 오늘 아침에 광화문 천목당, 천막당사에서 어, 헌재 재판관들 뭐 훌륭한 분들이다. 어, 그분들의 그 심기를 건드리는 발언을 하지 말라는 얘기를 이제 비공개 최고위원회에서 하고, 어, 오늘 그 헌재 재판, 어, 뭡니까 최고위원회의에서도 그런 식으로 해서 헌재가 합당한 결론을 내려주기 바란다. 합당한 결론. 그, 그건 뭡니까? 자기들의 정치적 이해관계가 맞는 윤석열 대통령 파면 결정을 내려주길 바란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오후, 오후 들어가가지고, 아, 이재명의 발언이 크게 바뀌었어요. 자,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승복? 어, 승복은 윤석열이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어, 결국 이제 속내를 그대로 드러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 이 헌재에서 이미 어제, 어제 그 선고 기일을 잡으면서 평결까지 지금 이제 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죠. 자, 평결을 미리 서두르고, 어, 이렇게 또 급작스럽게 선고 기일을 잡은 이유에 대해서는, 어, 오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역시 이제 문형배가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는 것이죠. 헌재 안팎의 압력이 이제 헌재 내부에서는 이제 동료 헌법재판관들로부터의 압력, 그다음에 이제 헌재 밖에는 국민들이 헌재에 대한 불신이 지금 갈수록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라가 두 쪽 나게 생겼다. 뭐하냐? 빨리 선고하라. 이러다 보니까 결국 이제 선고 기일을 잡고 이제 그, 그 과정에서 이제 평결이 이루어졌고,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흘러나오는 걸로 보는데, 뭐 일각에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이 선고 기일이 잡혔다는 얘기는 그동안 이제 오 대 삼으로 딱 그 락이 걸려 있었는데, 이게 지금 어, 중도 우파에 있던 세 명 중에 한 명이 좌파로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저, 어, 문형배가 선고 기일을 잡은 것이다. 뭐 이렇게 또 좌파는 그런 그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있는데 그건 불가능합니다. 아, 불가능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그 뭐 저 정형식, 그 다음에 조한창, 아, 그리고 김복형 이 세 사람은 각하 쪽으로, 기각도 아니고 각하 쪽으로 분명한 입장이 있습니다. 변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좌파들하고 그동안 평의하면서 어, 대놓고 어, 격렬하게 그 법리 논쟁을 벌이고 고송이 고송이 오가면서 이렇게 법리 논쟁을 벌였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없고, 오히려 좌파의 그 희망과는 달리 이 지금 중도에 있던 김형두 재판관이 오히려 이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서 이 중도 우파 쪽으로 이렇게 옮겨왔을 가능성이 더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평결을 해봤더니, 약식 평결을 해봤더니 지금 뭐 사 대 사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그래서 이게 안 되겠다. 만약에 기다려봐야 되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자기가 어, 여차하면은 자기 임기 때 하지 않고 나가려고 했지만 워낙 압력이 세다 보니까 그 날짜를 잡을 때 결국 현실적으로 사월 사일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잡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나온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조금 조금씩 시간이 가면서 민주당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표정이 상당히 어두운 것으로 이렇게 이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국민의힘의 지도부하고는 상당히 다른, 국민의힘에서는 어, 승복하자, 승복한다. 어, 이재명 민주당 너희도 승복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전혀 그 승복의 승자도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이재명의 이런 발언 소식을 듣고, 아, 권성동 원내대표가 세게 비판했죠. 이재명 발언이 아주 오만하다. 네가 지금 헌법 위에 있느냐라고 하면서 강도 높게 비판을 했고, 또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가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할 텐데, 이제 그런 취지죠. 복귀할 텐데 그게 끝이 아니고 시작일 수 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끝없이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해서 투쟁을 해야 될 에, 그런 상황이 지금 기다리고 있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어, 그다음에 홍준표 시장도 비슷한 발언을 했죠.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기각이 되고 해서 복귀할 텐데 그 이후에 정치적 후폭풍이 거기에 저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발언을 한 바가 있는데 그건 바로 그겁니다. 이들이 오늘 그 이재명 발언에서 나오지만은 민주당 그 지도부에 속한 자들의 발언에서 나오지만 승복하지 않겠다는 것이고, 에, 결국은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게 되면은 뭐 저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들이 이제 공작을 펼 겁니다. 우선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재탄핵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 어쩌면은 헌법재판소에서 윤 대통령 복귀를 막을 수 없다고 하면 차라리 각하가 나오길 바랄 수도 있습니다. 각하가 되면은 뭐 일단 법적으로는 다시 그 탄핵을 시도하고 이럴 수가 있죠. 물론 기각이 나와도 이들은 뭐 또 윤 대통령 탄핵을 또 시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시도하고 국무위원들, 국무위원들은 뭐 백오십 석이면 되니까 줄줄이 탄핵을 시도해가지고 지금보다도 더, 어, 그동안 이들이 했던 것보다도 더 악랄하게 윤석열 정부를 갖다 흔들고 셧다운 시키기 위해서 무슨 짓이든 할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또 이제 거리에 나와서 어, 지지자들을 동원해가지고 사회를 혼란시키는 이런 그 뭐 투트랙이랄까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는 바로 그런 뜻에서 앞으로가 참 문제다. 윤 대통령 복귀 이후에 뭐 홍준표 시장도 어, 비슷한 뭐 그런 차원에서 한 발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재판관들의 어떤 판단, 현황 이런 게 다 들어간 겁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이재명도 그렇고 김용민도 그렇고 또 최근에 뭐 박홍근도 그렇고 박찬대도 그렇고 대놓고 불복을 얘기하는 것은 윤 대통령 복귀 후에 굉장히 좀 혼란스러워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지지자들을 선동해서 과거에 뭐 후쿠시마 그 선동 시위했던 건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아마 대놓고 그냥 매일같이 거리 나와서 아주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는 이런 짓을 할 가능성이 있고, 의회에서는 하여튼 또 지금까지보다 더 악랄하게 정부를 흔들고 이런 짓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게. 근데 여기 어떻게 이제 잘 대처하느냐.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뭐 이 국민의힘이 당정이도 똘똘 뭉쳐야 되겠죠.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국, 어, 국민의힘의 지도부에서 나오는 발언들을 보면 여기도 역시 이제 정보를 나름대로 저 입수하지 않겠습니까? 국민의힘 지도부도. 그래서 뭐 헌재에 무슨 뭐 좌파만 있는 건 아니니까. 지금 이제 권영세 오늘 그 비대위원장도 상당히 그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어요. 윤 대통령이 조속히 직무에 복귀해서 국정을 재정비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발언들은 현재 지금 상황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중도 보수의 세 명 플러스 어쩌면 이제 김형두 재판관까지 삼 플러스 일 최소 세 명이 어, 있으면은 윤 대통령은 복귀하는 것이죠. 어, 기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정보화에서 나온 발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오늘 그 권영세 또 이제 비대위원장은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탄핵이 기각돼야 된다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서한을. 이걸 이제 우회적으로 현재 헌재 내부의 재판관들 상황이 어떻다. 이걸 저, 어, 그 국민의 의원들에게 알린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현재 상황이 지금 이렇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복귀할 것이다. 복귀할 가능성이 크다. 아, 이걸 보여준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 이후에 윤 대통령 복귀 이후에 끝이 아니고 시작이라는 거 권성동 원내대표 발언이라든지 홍준표의 발언에서 충분히 느낄 수 있듯이 상당한 그 혼란, 도전, 위기 이런 것들이 앞으로 계속 그 이어질 가능성이 대단히 큰데 분열하지 않고 지금보다 더 똘똘 뭉치는 이런 걸 해서 이 좌파들의 공세를 이겨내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쭉 시간이 가다 보면은 이재명이 지금 이제 항소심 뭡니까 이, 저 이심 위증교사 이제 항소심도 어, 유월 저 삼 일 되면은 끝나죠. 결심 공판되고 칠월 초에 되면 이제 결과가 나올 거고, 그다음에 대법원 선고도 나오고 대북 선고도 어쨌든 시작됐고 대장동 이제 선고도 일 심이 나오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떤 시간은 뭐, 어, 윤석열 정부 편이다, 우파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측면이 상-, 충분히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